내 목숨 모두 뭘 원하십니까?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그렇게 하지.
네. 녹타.
내 눈은 뜨여있네.
응? 작업 완료.
아, 나이트 엘프. 아.
조언이 필요한가?
어? D2 제대로 안 하겠다. 개이득이네.
뭘 원하십니까?
조언이 필요한가?
네. 공격. 뭘 원하십니까?
진격하라.
대장님.
아, 임 사냥속도 나이트 엘프를 따라잡을 수가 없는데.
그렇군.
아, 이거 그냥 찔러야 되나?
조심하게.
뭘 원하십니까? 나무가 더 필요합니다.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완료. 대장님. 나무가 더 필요합니다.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네.
내 눈은 뜨여있네.
아, 벌써 GG 치고 싶어.
뭘 원하십니까?
아.
확실하겠지.
임덕원 신선고님 별풍선 100개
조언이 필요한가?
아, 임덕원 신성우님께서 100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보는 게 곧 믿는
고맙습니다.
뭘 원하십니까?
걸세.
감사드립니다.
그렇군.
적적. 대장님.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내 눈은 뜨여있네.
내가 사냥할 줄 알았지?
대장님.
내가 사냥할 줄 알았지, 이 녀석아.
내 눈은 뜨여있네.
일 시간이다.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그렇게 하지.
울진의 복수를
확실하겠지.
진격하라.
정신 못 차리쥬?
조언이 필요한가?
뭘 원하십니까? 누굴 처치할까요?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다부.
조심하게.
네.
속옷도망을 치도록 합시다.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뭘 원하십니까?
여기까지다.
좋아요, 좋아.
내 눈은 뜨여있네.
울진의 뭘 원하십니까?
뭡니까? 조언이 필요한가? 그렇게 하지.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네.
조언이 필요한가?
네. 뭘 원하십니까? 대장님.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소부.
내 눈은 뜨여있네.
녹타. 처치할까요? 대장님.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이제 죽어라.
내 눈은 뜨여있네. 조언이 필요한가?
뭘 원하십니까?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대장님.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조심하게.
뭘 원하십니까?
그렇군. 내 눈은 뜨여있네.
울진의 작업 완료.
그렇군.
뭘 원하십니까?
조언이 필요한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대장님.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작업 완료. 네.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내 눈은 뜨여있네.
네. 아군이
그렇게
도망쳐.
공격받고 있습니다.
하지.
아, 키퍼 3렙이야.
보는 게 곧 믿는
아.
대장님.
걸세.
일 시간이다. 일 시간이다.
어디로 조언이 필요한가? 내 눈은 뜨여있네.
업그레이드 완료. 원하십니까?
기꺼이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어디로 갈까요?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네.
조언이 필요한가?
나 3렙 찍을 각이 없나? 여기? 남았나?
조심하게.
먹었을 것 같은데? 아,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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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확실하겠지. 내 눈은 뜨여있네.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나도 같이 3렙 뛰면 모를 수 있어. 타로 조질 거야 그냥 이거. 게임 길게 안 봐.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그 문에 다 먹었잖아.
조언이 필요한가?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진격하라. 조언이 필요한가?
오케이, 됐어요. 아, 온다.
도움이 필요한가요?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아,
내 눈은 뜨여있네.
도움이 필요한가요?
내 눈은 뜨여있네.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네.
조언이 필요한가?
네, 일하자. 네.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진짜 무서운 걸 보고
무슨 일이죠?
조언이 필요한가?
내 힘을 울진의 복수를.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네.
아, 샤만 뽑을 수 없어.
할 수 있고 말고요.
나 뛰어.
이끌어라. 좋아요.
내 눈은 뜨여있네.
타이밍 없어.
누구부터 죽여줄까? 뭡니까? 기꺼이 해주지. 누굴 처치할까요? 다음 먹잇감은 도움이 필요한가요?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내 검을 이끌어라.
확실하겠지. 내 눈은 뜨여있네.
누구부터 죽여줄까? 무슨 일이죠?
조언이 필요한가?
도움이 필요한가요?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네. 네.
조언이 필요한가?
적이 어디에 숨었을까?
그렇게 하지.
네. 도움이
내 눈은
아, 끌고 왔네 이거.
필요한가요?
뜨여있네.
무슨 일이죠?
조심하게. 그렇군.
안 된다.
힘을
그렇군.
안 돼요.
도움이 필요한가요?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네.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무슨 일이죠?
조언이 필요한가?
어디에 숨었을까? 네.
확실하겠지.
도움이 필요한가요? 네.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기꺼이 합조.
조심하게.
무슨 일이죠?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할 수 있고 말고요. 뭘 원하십니까? 네.
누구부터 죽여줄까? 내 눈은 뜨여있네.
무슨 일이죠? 네.
그렇게 하지.
내 검을 이끌어라.
조심하게. 조언이 필요한가?
내 힘을 살까?
어서 말씀만 하시지.
뭘 원하십니까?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내 검을 이끌어라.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조심하게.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아, 아까 버로 한번 터진 것 때문에
내 눈은 뜨여있네.
네.
자원이 너무 애매해.
내 눈은 뜨여있네.
뭡니까? 뭘 할까? 알겠습니다. 내 힘을 사용해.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도움이 필요한가요?
보는 게 곧 믿는
어디로 갈까요?
엘포 나왔었네.
걸세.
작업 완료.
진격하라.
누굴 처치할까요?
조언이 필요한가?
적이 어디에 숨었을까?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내 힘을 나무가 더 필요합니다.
어디로 갈까요?
누구부터 죽여야?
우릴 기다리네.
내 검을 이끌어라.
내 눈은 뜨여있네.
아, 워 위치 진짜 기가 막히네요.
그렇게 하지. 확실하겠지.
준비 완료.
진격하라.
무슨 일이죠?
조언이 필요한가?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네, 그렇군.
저기 어디에 숨었을까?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저기 어디에 숨었을까?
조심하게.
준비 완료. 도움이 필요한가요?
조언이 필요한가?
누구부터 죽여줄까? 도움이 필요한가요?
조심하게.
작업 완료.
울진의 공격합니까? 내 눈은 뜨여있네.
무슨 일이죠? 작업 완료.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내 검을 이끌어라.
확실하겠지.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턱?
그렇군.
네. 일하자. 예.
내 눈은 뜨여있네.
내 힘을 복수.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준비 완료.
저기 공격!
어디에 숨었을까? 네. 나무가 더 필요합니다.
조언이 필요한가?
필요한가요?
그렇게 하지.
진격하라.
조심하게. 조언이 필요한가?
울진의 일이죠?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내 눈은 뜨여있네.
누굴 처치하겠습니다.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무슨 일이죠? 누구부터 죽여?
조심하게. 그렇군.
도움이 필요한가요?
조언이 필요한가?
네. 울진의 힘을 사용해. 무슨 일이죠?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진지를 더 건설해야 합니다.
조심하게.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진격하라.
진지를 더 건설해야 합니다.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내 검을 이끌어라.
내 눈은 뜨여있네.
내 힘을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아, 너무 멀어, 타워가.
작업 완료.
그렇게 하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 눈은 뜨여있네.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어디로 갈까요?
조언이 필요한가?
공격! 내 검을 이끌어라.
누굴 처치할까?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내 눈은 뜨여있네.
누구부터 죽여줄까? 누굴 처치할까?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저기 어디에 숨었을까?
확실하겠지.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작업 완료. 조언이 필요한가?
아즈딩고 어디로 갈까요? 저기 어디에 숨었을까?
내 눈은 뜨여있네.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도움이 필요한가요?
조언이 필요한가?
거긴 못 짓겠는데요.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내 힘을 사용해.
내 눈은 뜨여있네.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대지와
아, 얜 죽었네요.
누구부터
위치가 너무 안 좋았다.
폭풍의 진격.
공격하라.
그렇군.
내 검을 이끌어라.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조심하게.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조언이 필요한가?
조언이 필요한가?
무슨 일이죠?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저기 어디에 숨었을까?
내 눈은 뜨여있네.
조심하게. 내 검을 이끌어라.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도움이 필요한가요? 누구부터 죽여줄?
조언이 필요한가? 내 눈은 뜨여있네.
조심하게. 내 힘을 어디로 갈까요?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무슨 일이죠?
아, 깨졌네요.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누구부터 죽여줄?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뭡니까?
아!
네.
내 눈은 뜨여있네. 확실하겠지. 그렇게 하지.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좋아. 저기 어디에 숨었을까?
조언이 필요한가?
완료. 네. 졸진의 도움이 필요한가요?
조언이 필요한가?
내 검을 이끌어라.
파시어가 바보가 돼. 저 드라 때문에.
믿는 걸세.
내 힘을 사용. 무슨 일이죠?
내 눈은 뜨여있네.
좋아요, 좋아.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내 눈은 뜨여있네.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저기 어디에 숨었을까? 공격! 내 힘을 사용해.
조언이 필요한가?
폭풍과 대지와 불이여, 내 부름에 응하라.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도움이 필요한가요?
내 눈은 뜨여있네. 그렇게 하지.
졸진의 누구부터 죽여줄까?
조언이 필요한가?
내 검을 이끌어라.
확실하겠지.
네.
조언이 필요한가?
뭘 할까요?
아이고, 저도 죽었네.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내 눈은 뜨여있네.
무슨 일이요?
네. 거기에 못 죽겠는데요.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어디에 숨었을까?
폭풍과 대지와 불이여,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우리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 부름에 대독장,
응하라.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나를 인도하시오.
그렇군.
무엇이 필요하겠소?
내 눈은 뜨여있네.
졸진의 복수를.
조언이 필요한가?
팬더 3렙 되면 진짜 그냥 무조건
무슨 일이요?
내 힘을 사용.
지는데.
무엇이 필요하오?
내 눈은 뜨여있네.
우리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를 인도하시오.
조언이 필요한가?
누구부터 죽여줄까?
불렀소 대족장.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빨리 움직여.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무엇이 필요하오? 불렀소 대족장.
내 검을 이끌어라.
대지와 무슨 일이요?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아, 이 시원 경험치 몰아줘야 되는데 파시어가 너무 안 좋은 위치야.
내 눈은 뜨여있네.
저기 어디에 숨었을까?
무엇이 필요하오?
조언이 필요한가?
무슨 일이요? 나를 인도하시오.
누구부터 죽여줄까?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내 눈은
불렀소 대족장.
내 힘을 사용해.
뜨여있네. 조언이 필요한가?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무엇이 필요하오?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무슨 일이요?
조심하게.
내 검을 이끌어라.
그렇군.
울진의 검을 이끌어라. 누굴 처치할까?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내 힘을 사용해. 도움이 필요한가요?
내 눈은 뜨여있네.
거의 합조.
조언이 필요한가?
누구부터 죽여줄까? 저기 어디에 숨었을까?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나를 인도하시오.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내 눈은 뜨여있네.
불렀소 대족장.
다음 먹잇감은
보는 게 곧
한 번 더 뛰어.
누구지?
믿는 걸세.
네?
가능해.
무슨 일이죠?
무엇이 필요하오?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선택.
아, 3렙 됐네. 아, 불가능해. 안 될 거야.
나를 인도하시오.
내 검을 이끌어라.
내 눈은 뜨여있네.
불렀소 대족장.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무슨 일이오?
조언이 필요한가?
저기 어디에 숨었을까?
나를 인도하시오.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뭡니까?
무엇이
알았다.
내 눈은 뜨여있네.
필요하오? 불렀소 대족장.
조언이 필요한가?
누구부터
무슨 일이오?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무엇이 필요하오?
뭘 할까요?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불렀소 대족장.
어디로 갈까요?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나를 인도하시오.
누구부터 처치할까?
느껴지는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무슨 일이오?
내 눈은 뜨여있네.
불렀소 대족장. 무슨 일이오?
진격하라.
무엇이 필요하오?
조언이 필요한가?
나를 인도하시오.
네, 할 수 있고 말고요. 필요한가요?
내 눈은 뜨여있네.
공격받고 있습니다. 무슨 일이죠?
나를 인도하시오.
조언이 필요한가?
어디에 숨었을까?
불렀소 대족장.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내 힘을 사용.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내 검을
운명이 우리를
무슨 일이오?
이끌어라.
기다리네. 보는 게 곧
무엇이
다음
믿는
필요하오?
먹잇감은 누구지?
걸세.
네?
나를 인도하시오.
조언이 필요한가?
네?
불렀소 대족장.
내 눈은 뜨여있네.
내 검을 이끌어라.
무엇이 필요하오?
조심하게.
무슨 일이오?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나를 인도하시오.
파시어의 체라가 상당히 마렵구만.
뜨여있네.
저기 어디에
왜 가짜 그냥.
무엇이 필요하오?
숨었을까?
조언이 필요한가?
이게 시간 주면은 나엘이 곰 간단 말이에요. 곰 가면 진짜 답도 없어요. 진짜 곰은 진짜 걔 노답임.
무슨 일이오? 모두를 위하여. 불렀소 대족장.
핸더 3렙 그 이상급이야.
필요한가?
누구부터 죽여줄까?
끝내야 돼.
확실하겠지.
무슨 일이오?
내 힘을 사용해.
내 눈은 뜨여있네.
어디로 갈까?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나를 인도하시오.
다음 먹잇감은
무엇이 필요하오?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누구지?
불렀소 대족장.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내 눈은
나를 인도하시오.
저기 어디에 숨었을까?
뜨여있네. 조언이 필요한가?
무슨 일이오?
무슨 업그레이드 그렇게 열심히 하시나?
불렀소 대족장.
연구 완료.
무엇이 필요하오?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무슨 일이오?
누구부터
무엇이 필요하오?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도움이 필요한가요?
이게 웰스프링 업그레이드일 것 같아. 이건 아주 호재야.
불렀소 대족장.
필요한가?
내 힘을 사용해.
나를 인도하시오.
조언이 필요한가?
일이죠?
나를 인도하시오.
내 눈은 뜨여있네.
뭘 할까요?
불렀소 대족장.
진격하라. 내 검을 이끌어라.
무엇이 필요하오?
공격! 네? 기꺼이 합조.
무슨 일이오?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내 힘을 사용해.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나를 인도하시오. 불렀소 대족장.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그리하겠소. 알겠소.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무엇이 필요하오?
내 검을 이끌어라.
조언이 필요한가?
저기 어디에 숨었을까?
내 눈은 뜨여있네.
무슨 일이오?
뭡니까?
조언이 필요한가?
그리하겠소.
그렇게 하지.
무슨 일이오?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누구부터 대지와 폭풍의 정령.
불렀소 대족장. 무엇이 필요하오?
공격하라.
먹잇감은 누구지? 어디로 갈까요? 조심하게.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보는 게 곧 있는 걸세.
뭘 할까요?
조언이 필요한가?
불렀소 대족장.
조심하게.
무엇이 필요하오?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누구부터 죽여줄까?
그렇게 하지.
나를 인도하시오.
내 눈이 뜨여있네.
작업 완료.
무슨 일이오?
검을 이끌어라.
무슨 일이오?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나를 인도하시오.
무슨 일이죠?
적이 내 눈이 뜨여있네.
무엇이 필요하오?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불렀소 대족장. 무슨 일이오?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불렀소 대족장.
조언이 필요한가?
무엇이 필요하오?
키퍼 사올 텐데. 아, 여기 뽑고
나를
보는 게 곧
있다.
인도하시오.
믿는 걸세.
울진의 복수를.
나를 인도하시오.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내 힘을 사용해 곧 고갈될 것입니다.
무엇이 필요하오?
조언이 필요한가?
먹잇감은 누구지?
그렇군.
내 검을 이끌어라. 누굴 처치해?
기꺼이 내 눈이 뜨여있네.
한심한 놈 같으니 누구부터 죽여줄까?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조언이 필요한가?
더 필요합니다.
적이 어디에 숨었을까?
무슨 일이오?
내 눈이 뜨여있네.
불렀소 대족장.
내 힘을
와우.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무엇이 필요하오?
힐스, 오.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불렀소 대족장.
어디에 숨었을까?
모두를 위하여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내 힘을 사용해.
조언이 필요한가?
나를 인도하시오. 나를 인도하시오.
내 눈이 뜨여있네.
무슨 일이오?
조언이 필요한가?
무엇이 필요하오?
내 검을 이끌어라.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불렀소 대족장. 어디에 힘을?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내 눈이 뜨여있네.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무엇이 필요하오?
네? 누구부터 죽여줄까?
내 눈이 뜨여있네.
아, 씨발, 여기 안 죽어, 저거.
곧 믿는 걸세.
마운틴 자이언트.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조언이 필요한가?
나를 인도하시오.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나를 인도하시오.
내 힘을 사용.
조언이 필요한가?
무슨 일이오?
보는 게 곧
불렀소
내
믿는
대족장.
검을 이끌어라.
걸세. 내 눈이 뜨여있네.
누구부터 죽여줄까?
오케이.
무엇이 필요하오?
아, 이거 너무, 너무 원했어.
할까요?
알겠소.
조언이 필요한가?
네, 어디에 못 죽겠는데요.
불렀소 대족장.
내 눈이 뜨여있네.
내 힘을
나를 인도하시오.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무슨 일이오?
내 눈이 뜨여있네.
무엇이 필요하오? 나를 인도하시오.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누구부터 죽여줄까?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무엇이 필요하오? 불렀소 대족장.
조언이 필요한가?
내 검을 이끌어라.
조언이 필요한가?
내 칼이 목마르다.
무슨 일이오?
내 눈이
죽어라.
나를 인도하시오.
뜨여있네.
알겠소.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뭘 할까요?
무슨 일이오?
어디로 갈까요?
운명이 우리를
무엇이 필요하오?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기다리네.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불렀소 대족장. 현명한 선택이오. 모두를 위하여
조언이 필요한가?
어디에 숨었을까?
나를 인도하시오.
진격하라.
대지의 분노를 느껴라.
작업 완료.
어디에 숨었을까?
무슨 일이오?
기다리네.
도움이
무엇이
내 눈이
필요한가요?
필요하오?
뜨여있네.
불렀소 대족장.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무슨 일이오?
대지와 폭풍의 정령의
불렀소 대족장.
아, 퍼지 걸려가지고 퍼지가 멀었어.
나를 인도하시오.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무슨 일이요?
무엇이 필요하오?
내 눈은 뜨여있네.
누굴 처치할
조언이 필요한가?
불렀소 대족장. 나를 인도하시오.
내 눈은 뜨여있네.
내 힘을 사용. 뭘 할까요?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무엇이 필요하오? 무슨 일이오?
뭡니까? 내 검을
아, 조언이
무엇이 필요하오?
이끌어라.
필요한가?
어디로 갈까요?
알겠습니다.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불렀소 대족장.
다음
확실하겠지.
나를 인도하시오.
먹잇감은
조언이 필요한가?
누구부터 죽여줄? 조심하게 한바탕 놀아볼까?
무슨 일이오?
아, 저기 닿네.
무슨 일이오?
뜨여있네.
불렀소 대족장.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뭘 할까요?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나를 인도하시오.
어디로 갈까요?
조심하게.
무엇이 필요하오?
뭡니까?
조언이 필요한가?
어디로 갈까요?
무엇이 필요하오?
내 검을 이끌어라.
보는 게 곧 믿는
뭘
나를
걸세.
할까요?
인도하시오.
내 힘을 사용.
내 눈은 뜨여있네.
무슨 일이오? 알겠소. 불렀소 대족장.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저기 어디에
불렀소 대족장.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숨었을까? 작업 완료. 누구부터 죽여줄?
내 눈은 뜨여있네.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무엇이 필요하오?
누구부터 죽여줄까?
조언이 필요한가?
무슨 일이오?
다음 먹잇감은 누구지?
조언이 필요한가?
내 검을 이끌어라.
뭐야, 파셔 마땅이잖아.
내 눈은 뜨여있네.
이렇게 체라 써 그냥.
나를 인도하시오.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내 힘을 사용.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무슨 일이오? 무엇이 필요하오?
운명이 우리를
저기
나를
기다리네.
어디에 숨었을까?
인도하시오. 불렀소 대족장.
조심하게.
불렀소 대족장.
뒤져라.
뜨여있네.
아, 행복하다.